이 영상에서는 AI를 활용해 브랜드화된 Shopify 드롭쉬핑 스토어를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판매에서 이익을 낼 수 있는 상품을 찾은 다음 그 상품의 링크를 이 새로운 AI 도구에 복사해서 붙여넣을 거예요. 그리고 생성 버튼을 클릭하면 몇 초 만에 내 상품에 맞게 맞춤 제작된 완전히 최적화되고 브랜드화된 Shopify 드롭쉬핑 스토어가 완성됩니다. 이 방법은 판매하고 싶은 어떤 종류의 상품에도 실제로 적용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상품 링크를 복사해서 붙여넣는 것뿐이고 나머지는 이 AI 도구가 모두 처리해줍니다. 같은 AI 도구를 사용해서 고품질의 상품 사진도 생성할 수 있어 내 스토어를 더욱 전문적으로 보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번들 상품 제안을 만들어서 평균 주문 금액을 높이고 더 많은 매출을 올릴 수도 있어요. 이 AI 스토어 빌더를 이용해 드롭쉬핑 스토어를 만든 사람들은 이미 4, 500만 달러 이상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에서 제가 이 도구를 사용해서 여러분만의 드롭쉬핑 스토어를 단계별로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해야 할 일은 Shopify에 가입하는 것입니다. 이 영상 설명란 맨 위에 있는 첫 번째 링크를 클릭하세요. 이렇게 하면 Shopify에 가입할 때 가장 좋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3일 무료 체험에 그 후 3개월 동안은 한 달에 단 1달러만 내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래에 있는 그 링크를 꼭 사용해서 비용을 절약하세요. 그리고 그 링크를 클릭하면 바로 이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3일 무료 체험을 받으려면 여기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무료 체험 시작을 클릭하세요. 그 다음 이메일로 계속하기를 클릭해서 진행하세요. 여기에서는 개인정보를 입력하고 비밀번호를 만들어야 합니다. 모두 입력하셨으면 아래로 내려가서 Shopify 계정 만들기를 클릭하세요. 그리고 여기에서 결제 정보를 입력하면 실제로 3일 무료 체험을 신청하고 3개월 동안 1달러에 이용할 수 있는 특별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혜택을 받으려면 여기 결제 정보를 입력해서 확정하세요. 정보를 모두 입력하셨으면 아래로 내려가서 1달러로 구독하기를 클릭하세요. 여기에서는 요금제를 선택해야 합니다. 저는 기본 요금제를 선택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기본 요금제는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 충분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저는 기본 요금제 체험하기를 클릭하겠습니다. 비즈니스 주소는 나중에 입력할 예정이니 나중에 추가를 클릭하겠습니다. 온보딩 설정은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Shopify에 가입하고 구독이 완료되었습니다. 좋아요. 이제 Shopify 계정을 설정했으니 다음 단계는 드롭쉬핑 스토어를 자동으로 만들어줄 AI 스토어 빌더를 설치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상 설명란에 있는 두 번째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여기에 오셨으면 Atlas 무료 체험하기를 클릭하세요. 그 다음 AI 스토어 빌더를 설치하려면 왼쪽 메뉴에서 설치를 클릭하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설치를 클릭합니다.
이제 왼쪽 메뉴의 앱 아래에 Atlas AI Store Builder가 설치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핀 아이콘을 클릭해서 내비게이션에 고정하세요. 그러면 언제든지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스토어를 생성하고 판매할 상품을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설정 시작을 클릭합니다. 이 화면에서는 다음을 클릭하세요. 여기서 상품 소스를 선택해야 합니다. 선택할 수 있는 네 가지 옵션이 표시됩니다. 드롭쉬핑을 하신다면 알리바바나 알리익스프레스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영상에서는 AliExpress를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이 옵션이 선택되어 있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는 정말 저렴한 가격에 다양한 상품을 찾을 수 있는 웹사이트로 드롭쉬핑에 완벽하게 적합합니다. 여기서의 아이디어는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스크롤을 내리면서 판매하고 싶은 상품을 찾으면 됩니다. 스크롤을 내리다가 정말 멋진 달 램프를 발견했습니다. 이미 2억 개 이상이 판매되었고 평점도 4점으로 꽤 괜찮으며 가격은 단 7.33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알리익스프레스에서는 가끔 입문자용 가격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여기처럼 99센트라고 표시되어 있죠. 하지만 실제로 결제하게 되는 가격은 바로 여기 표시된 금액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을 이번 튜토리얼 내내 사용할 예정입니다. 좋아요. 이제 AI Store Builder로 돌아와서 제품을 찾았으니 AliExpress가 선택된 상태에서 여기 아래로 내려가 AliExpress 상품 페이지에서 복사한 상품 링크를 그냥 붙여넣겠습니다. 이제 링크를 붙여넣었으니 오른쪽 하단으로 가서 진행 버튼을 클릭할게요. 이렇게 상품 링크를 붙여넣기만 하면 AI Store Builder가 완전히 브랜드화된 Shopify 드롭쉬핑 스토어를 생성해줍니다. 그리고 몇 초 만에 준비가 완료됩니다. 생성된 스토어를 확인하기 전에 먼저 상품 사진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 사진들은 AliExpress 상품 페이지에서 바로 가져온 기본 사진들입니다. 이 사진들이 마음에 들지 않아도 걱정하지 마세요. 영상 후반부에서 이 사진들보다 훨씬 더 멋진 고화질 상품 사진을 생성하는 방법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마음에 들지 않는 사진 몇 개만 선택 해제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로 스크롤하면 직접 보유한 상품 사진을 업로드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선택한 사진에 만족하니 아래로 내려가서 계속을 클릭하겠습니다. 이제 상품 사진을 선택했으니 스토어의 콘텐츠를 customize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색상 테마를 선택해 봅시다. 여기에서 미리 만들어진 색상 preset을 선택할 수도 있고 아래에서 직접 원하는 색상을 고를 수도 있습니다. 저는 제품의 분위기와 외관에 어울리는 색상 preset을 선택하는 걸 좋아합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저희 제품은 아주 따뜻하고 오렌지빛이 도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위쪽에서 Soft Citrus 옵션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서는 스토어의 실시간 미리 보기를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아래로 스크롤하면서 전체적인 모습을 확인해 봅시다. 맨 위에는 상품 사진이 보기 좋게 중앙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아래로 스크롤하면 제품명이 나옵니다.
제품의 별점, 가격, 그리고 자동으로 50% 할인 태그가 붙은 할인 가격까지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자동으로 생성된 제품 설명이 있습니다. 이 AI 스토어 빌더에서 정말 마음에 드는 점은 우리가 앞서 붙여넣은 알리익스프레스 상품 페이지를 실제로 분석해서 이 모든 텍스트를 해당 제품에 맞게 맞춤화해 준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스토어가 수작업으로 만든 것처럼 느껴지고 평범하지 않게 됩니다. 이 점은 이 페이지의 다른 모든 부분에도 해당됩니다. 예를 들어 설명을 열어보면 여기 있는 모든 텍스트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가져온 그 특정 제품에 맞춰 수작업으로 작성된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스크롤을 내리면서 여기 보이는 모든 섹션을 추가하거나 제거하거나 변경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볼 수 있는 많은 섹션들은 드롭쉬핑 스토어에서 실제로 효과가 입증된 레이아웃입니다. 보통 이런 모든 기능을 설정하려면 여러 개의 플러그인이 필요하지만 이 AI 스토어 빌더를 사용하면 모든 것이 자동으로 내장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아무런 변경을 하지 않아도 이 스토어는 매우 전문적으로 보입니다. 이제 홈페이지와 상품 페이지 사이의 일부 콘텐츠를 customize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이 부분에서 콘텐츠를 customize 할 수 있습니다. 먼저 홈페이지로 전환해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홈페이지에 있는 모든 텍스트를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과 마찬가지로 오른쪽에서 홈페이지의 실시간 미리 보기를 볼 수 있어서 모든 것이 어떻게 보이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고객들은 상품 페이지에서 시간을 보내기 때문에 여기서는 홈페이지에 대해 깊게 다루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이곳의 모든 텍스트를 정리하고 원하는 대로 보이도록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상품 페이지 편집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상품 정보 Product Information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먼저 상품명과 가격을 조정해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상품명을 루나 램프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이 제품에 사용할 브랜드명이 바로 루나 램프이고 조금 뒤에 Shopify 테마 에디터에서 루나 램프라고 적힌 로고도 업로드해서 저희 드롭쉬핑 스토어 전체가 하나로 연결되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상품명 뒤쪽에는 Moonlight Light, Moonlight Light를 추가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상품 가격을 조정해 보겠습니다. 현재 가격은 2.05로 설정되어 있지만 아까 AliExpress에서 실제 이 제품의 가격이 약 7.33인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이 가격을 약 2배 반 정도로 올릴 예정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의 어떤 상품이든 가격을 2배 반 정도로 올리면 본인에게 충분한 이익이 남도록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 가격은 약 24.99가 됩니다. 이제 오른쪽을 아래로 스크롤 해보면 모든 내용이 업데이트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홈페이지를 살펴봤을 때처럼 여기 상품 페이지에서도 스크롤하면서 모든 텍스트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장 자주 묻는 질문 탭을 열고 싶다면 왼쪽에서 가장 자주 묻는 질문을 클릭해서 다양한 질문들을 모두 변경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기 1번 질문의 텍스트를 내가 원하는 내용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품 페이지에 있는 모든 섹션에 대해 이렇게 변경이 가능합니다. 왼쪽에서 해당하는 탭을 열기만 하면 됩니다.
지금은 모든 내용이 만족스러우니 위로 스크롤해서 오른쪽 상단의 계속 버튼을 클릭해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요금제를 선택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쿠폰 코드 MEDIX를 입력한 후 적용을 클릭하세요. 그러면 Atlas 구독료에서 20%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여러 가지 요금제 옵션이 있는데 저는 프로 요금제를 추천합니다. 이 요금제에는 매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Bundler와 장바구니 upsell, 그리고 가장 중요한 AI 상품 사진 생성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들이 만들어내는 추가 수익으로 요금제 비용은 충분히 상쇄됩니다. 그리고 5일 무료 체험이 제공되어 전혀 위험 부담이 없습니다. 그럼 이제 5일 무료 체험 시작하기를 클릭하고 이어서 승인을 클릭하겠습니다. 이제 모든 과정이 끝나면 AI로 생성된 드롭쉬핑 스토어가 테마로서 Shopify 계정에 가져와집니다. 다음으로 스토어를 활성화하고 Shopify 테마 에디터에서 편집을 시작하려면 스토어 게시를 클릭하세요. 여기서 아래로 스크롤해서 테마 라이브러리에서 아틀라스 테마를 찾으세요. 오른쪽에 있는 게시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시 한번 게시를 클릭하겠습니다. 이제 위로 스크롤하면 현재 테마가 Atlas 테마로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토어를 더 맞춤화하려면 오른쪽에 있는 맞춤 설정을 클릭하세요. 이제 Shopify 테마 에디터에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제가 가장 먼저 하는 일은 상단으로 올라가서 스토어를 모바일 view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대부분의 고객이 모바일 기기에서 스토어를 보기 때문입니다. 이제 홈페이지를 깔끔하고 멋지게 보이게 하려면 여기 이미지 배너 섹션에 이미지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해당 섹션을 클릭한 다음 왼쪽에서 첫 번째 이미지 아래에 있는 선택을 클릭하세요. 이제 저는 홈페이지 이미지를 drag and drop해서 업로드하겠습니다. 업로드가 완료되면 오른쪽 하단에 완료를 클릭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홈페이지 이미지가 업로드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자리 표시자 섹션이 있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이 섹션의 로고를 바꿀 계획이 없다면, 예를 들어 여기처럼 ATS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다른 잡지 로고여야 한다면 파란색 팝업을 클릭한 다음 빨간색 휴지통 아이콘을 클릭해서 자리 표시자 섹션을 간단히 삭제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지금까지의 모습이 마음에 드네요. 다음으로 하고 싶은 것은 내 스토어의 로고를 추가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려면 왼쪽에 있는 기어 아이콘을 찾아봅시다. 이 아이콘을 클릭해서 테마 설정을 연 다음 로고를 클릭하세요. 로고 아래에 있는 선택을 클릭한 다음 내 로고를 drag and drop해서 업로드하겠습니다. 이제 업로드가 완료되었으니 오른쪽 하단으로 가서 완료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내 스토어 상단에 로고가 업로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로고를 조금 더 크게 만들고 싶다면 여기 왼쪽에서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favicon 이미지를 업로드하고 싶습니다. 선택을 클릭한 다음 favicon 이미지를 drag and drop해서 업로드하겠습니다. 업로드가 완료되면 오른쪽 하단으로 가서 완료를 클릭하겠습니다. Favicon 이미지가 무엇인지 잘 모르신다면 favicon은 고객의 브라우저에 표시되는 작은 아이콘으로 여기 Shopify의 favicon처럼 보입니다. 로고와 favicon을 모두 업로드하면 우리 드롭쉬핑 스토어가 더 멋지고 통일감 있고 브랜드화되며 전문적으로 보이게 됩니다. 지금까지의 변경 사항을 저장하려면 오른쪽 상단으로 가서 저장을 클릭하세요. 다음으로 드롭쉬핑 스토어를 더욱 전문적으로 보이게 하려면 고품질의 제품 사진을 생성해 봅시다. 그렇게 하려면 왼쪽 상단으로 가서 Shopify 테마 에디터를 종료하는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 다음 아래로 내려가서 앱 아래에 있는 Atlas AI Store Builder를 클릭하세요. 그 다음 AI 제품 사진 탭을 클릭하세요. 여기에서 지금 바로 생성 시작을 클릭하세요. 여기에서 트레이닝 사진 요구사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 트레이닝 사진 요구사항을 꼼꼼히 읽어보고 모델을 훈련시킬 때 어떤 유형의 사진을 업로드하는 것이 가장 좋은지 충분히 익혀두는 것을 추천합니다. 계속하려면 다음을 클릭하세요. 그 다음 AI 모델 훈련하기를 클릭하세요. 먼저 모델의 이름을 지정해 봅시다. 저는 이 모델을 루나 램프라고 이름 짓겠습니다. 원하신다면 Shopify 상품 페이지에서 모델의 트레이닝 사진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상품 선택을 클릭하고 루나 램프 상품을 클릭한 다음 오른쪽 하단의 선택을 클릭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제 상품 사진들이 여기에 업로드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는 직접 사진을 업로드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트레이닝을 위해 제 상품 사진을 직접 drag and drop해서 업로드하겠습니다. 모든 사진이 업로드되면 모델 훈련에 사용할 최적의 사진을 선택하겠습니다. 이 사진들에 만족하니 아래로 스크롤해서 훈련 속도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30분, 1시간 30분, 3시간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항상 3시간 훈련을 추천합니다. 3시간 훈련을 선택하면 가능한 한 최고의 품질의 제품 사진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다 됐으니 아래로 내려가서 모델 훈련 시작을 클릭하겠습니다. 모델 훈련 시작을 한 번 더 클릭하세요. 보시다시피 이제 훈련 상태가 시작됨으로 표시됩니다. 이제 모델 훈련이 끝날 때까지 빠르게 넘어가 보겠습니다. 약 3시간 정도 기다린 후 훈련 상태가 성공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이제 AI 제품 사진을 생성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하려면 여기 있는 작업 버튼을 클릭하세요. 그 다음 직접 프롬프트를 작성하거나 추천된 AI 생성 프롬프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추천 옵션을 사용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다시 한번 최고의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걸 클릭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면 됩니다. 좋네요. 그리고 몇 초 만에 완전히 작성된 프롬프트가 준비되었습니다. 원한다면 이 프롬프트의 어떤 부분이든 텍스트를 드래그해서 단어를 바꿔 쉽게 수정할 수 있습니다. 저는 현재 프롬프트에 만족하니 아래로 내려가서 지금 생성을 클릭하겠습니다. 지금 생성을 다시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 아래로 스크롤하면 AI 제품 사진이 생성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진들이 생성될 때까지 잠시 기다려 봅시다. 완벽하네요. 이렇게 해서 선택할 수 있는 새로운 제품 사진 4장이 생겼습니다. 이 사진들 중에서 확대해서 자세히 보고 싶다면 여기 있는 눈 모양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이제 제품 사진을 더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 있는 모든 사진이 마음에 들어서 모든 이미지 저장을 클릭하겠습니다. 이제 이미지들이 저장되었습니다. 저장된 이미지를 확인하려면 맨 위로 스크롤해서 저장된 이미지를 클릭하세요. 이제 다운로드하고 싶은 사진을 선택해 봅시다. 위로 스크롤해서 선택한 이미지 다운로드를 클릭하세요. 이제 이 사진들이 여러분의 기기로 다운로드 될 거예요. 대부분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될 겁니다. 이제 새로운 제품 사진을 얻었으니 실제로 Shopify의 제품 페이지에 추가해야 합니다. 왼쪽 메뉴에서 제품 탭을 클릭하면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제품 사진을 추가하고 싶은 상품을 클릭하세요.
여기 아래로 스크롤해서 미디어 항목을 찾으세요.
먼저 기존의 모든 제품 사진을 삭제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제거를 클릭할게요. 이제 새 제품 사진을 drag and drop해서 추가하겠습니다. 좋아요. 이 사진들에 만족합니다. 이제 상단으로 가서 저장을 클릭해 변경 사항을 저장합시다. 이제 번들 오퍼를 사용해서 제품을 upselling하고 평균 주문 금액을 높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제품 페이지에 번들 오퍼를 추가하려면 왼쪽 하단으로 가서 Atlas를 클릭하세요. 그 다음 번들 딜을 클릭하고 번들 생성을 클릭하세요. 여기에서 사용할 수 있는 네 가지 다른 템플릿이 보일 거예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은 볼륨 할인인데 저도 이걸로 진행하겠습니다. 이 템플릿 사용을 클릭하세요. 그리고 모든 설정을 빠르고 간편하게 하려면 AI 마법사로 가봅시다. 여기서 AI 마법사를 클릭한 다음 번들 오퍼를 적용할 제품을 선택해 봅시다. 제품 선택을 클릭하세요. 여기서 제 제품을 클릭하고 오른쪽 하단으로 가서 추가를 클릭하겠습니다. 그 다음 원가를 입력해 봅시다. 이것은 제품을 생산하는데 직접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입니다. 제 경우에는, 그리고 드롭쉬핑을 하신다면 여러분도 비슷할 텐데, 이 제품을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해서 배송하는데 약 8달러가 듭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8달러를 입력하겠습니다. 오퍼 개수는 그냥 3개로 두겠습니다. 여기서 번들 오퍼의 색상을 변경할 수 있고 오른쪽에서 모든 변경 사항이 어떻게 반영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아래로 스크롤해서 AI 추천 오퍼 생성을 클릭해 봅시다.
잠시만 기다리면 오른쪽에서 그 결과가 반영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고객은 하나를 구매하거나 두 개를 구매해서 할인받거나 세 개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기능을 제품 페이지에 추가하면 upselling을 통해 고객이 여러 개의 제품을 한 번에 구매하게 되어 평균 주문 금액이 올라가고 배송비는 동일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해야 할 일은 이 기능을 제품 페이지에 추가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상단으로 가서 저장을 클릭해 번들 제안을 최종 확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래로 내려가 내 상점으로 이동을 클릭하세요. 오른쪽에서 사용자 지정을 클릭해 봅시다. 그 다음 제품 페이지로 이동해야 합니다. 상단에서 내비게이터를 클릭한 다음 제품으로 이동하고 그 후 제품 페이지로 들어가면 됩니다. 제품 페이지에 번들 제안을 추가하려면 아래로 스크롤하세요. 그리고 장바구니에 담기 버튼 바로 위에서 이 파란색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앱을 클릭하고 Atlas Bundle를 선택하세요. 이제 아래로 스크롤하면 번들 제안이 여기 표시됩니다. 모든 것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하려면 두 가지를 더 활성화해야 합니다. 먼저 왼쪽에서 App Embed를 클릭하세요. 그런 다음 Atlas와 Atlas Cart Upsells를 모두 켜줍니다. 완벽합니다. 이제 모든 것이 켜져 있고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이제 마지막 몇 가지 단계를 마무리해 봅시다. 백엔드에서 몇 가지 설정을 최종적으로 마무리해서 드롭쉬핑 스토어를 오픈하고 주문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결제 기능을 활성화해야 고객이 제품을 결제하고 우리가 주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진행 상황을 저장하려면 오른쪽 상단에서 저장을 클릭한 후 테마 에디터를 종료하세요. 그 다음 홈을 클릭하세요. 여기서 아래로 스크롤한 후 Shopify 결제 설정 아래에 있는 활성화를 클릭하세요. 여기에서 Shopify 결제 활성화를 클릭하세요. 이제 계정 설정 완료를 클릭하세요. 그렇게 하면 일부 개인정보를 입력하라는 안내가 나올 것입니다. 해당 정보를 입력한 후 준비가 되면 인증 제출을 클릭하세요. 여기 위쪽에서 지급 설정 대기 중과 결제 설정 대기 중이라는 메시지를 볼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요청을 제출하는 시점에 따라 몇 시간에서 며칠까지 걸릴 수 있으니 조금 기다리면 자동으로 업데이트됩니다. 다음으로 배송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설정 화면에서 왼쪽 메뉴의 배송 및 배송으로 이동한 다음 여기서 일반 배송 요금을 엽니다. 미국 배송 구역까지 아래로 스크롤 해보세요. 저는 드롭쉬핑 스토어에서 무료 배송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다른 모든 옵션을 제거해서 미국 배송에 대해 하나의 요금만 만들겠습니다. 무료 배송 요금에서 점 3개 아이콘을 클릭해 설정을 연 다음 요금 편집을 클릭하고 최소 금액을 0로 설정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서 배송 요금을 열고 사용자 지정을 클릭하세요.
요금 이름에는 무료 배송이라고 입력하고 배송 설명에는 영업일 기준 12, 20일이라고 적겠습니다. 이는 알리익스프레스의 표준 배송 옵션을 반영한 것입니다. 이 부분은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customize 할 수 있습니다. 제 경우에는 모든 주문에 대해 무료 배송만 제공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예를 들어 10 이상 주문에만 적용하고 싶다면 그렇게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모든 설정이 끝났으니 오른쪽 하단의 완료 버튼을 클릭하세요. 국제 배송 지역을 추가하고 싶다면 여기서 배송 지역 추가를 클릭하고 더 많은 국가 지역 및 마켓 추가를 선택한 다음 국제 마켓 생성을 클릭하세요. 여기에서 원하는 마켓을 포함한 국제 배송 지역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주문이 들어왔을 때 실제로 상품이 고객에게 배송될 수 있도록 이행 fulfillment 설정을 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DSears라는 앱을 사용할 것입니다. 설명란을 확인하시면 바로 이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이 페이지에 오셨다면 오른쪽 상단에 시작하기를 클릭하세요. 이메일로 계정을 만들고 비밀번호를 설정하세요. 시작하기를 클릭하세요. 플랫폼은 Shopify를 선택하겠습니다. 그 다음 설치를 클릭하세요. 다시 한번 설치 버튼을 클릭하고 한 번 더 클릭하세요. 여기서 확인을 클릭하세요. 지금은 기본 옵션으로 진행할 것이니 Basics 아래에 시작하기를 클릭하세요. 여기서는 공급업체를 연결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AliExpress 계정이 필요하니 계정이 없다면 "AliExpress 계정이 없으신가요? 를 클릭하세요. 계정을 설정하셨으면 여기에서 AliExpress 카드를 클릭하세요. 로그인을 클릭하세요. 그 다음 지금 접속을 클릭하세요. 이제 여기서 Shopify 상품을 찾아서 매핑 버튼을 클릭한 다음 여기에 AliExpress 상품 링크를 붙여 넣으세요. 이 작업이 끝나면 확인을 클릭하고 그 다음 저장을 클릭하세요. 오른쪽 상단으로 가서 이 팝업을 닫고 이제 Shopify 상품 옆에 작은 AliExpress 아이콘이 보일 텐데 이것은 모든 과정이 올바르게 완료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이제 고객이 우리 Shopify 드롭쉬핑 스토어에 방문해서 상품을 주문하면 그 상품은 AliExpress에서 출고되어 배송됩니다. 이전 단계들을 마쳤으니 이제 정말 전문적으로 보이는 도메인을 등록해 봅시다. 그렇게 하려면 왼쪽 메뉴에서 도메인을 클릭하세요. 여기에서 기존 도메인을 연결하거나 Shopify에서 새 도메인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저는 Shopify에서 도메인을 구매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렇게 하면 Shopify가 모든 backend 연결 작업을 대신 처리해주기 때문에 많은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도메인을 구매하려면 새 도메인 구매를 클릭하고 안내에 따라 진행하면 됩니다.
이 모든 과정이 끝났으니 이제 우리 스토어를 공개하고 실제로 운영할 차례입니다. 오른쪽 상단에서 X를 클릭한 다음 왼쪽 메뉴에서 온라인 스토어를 클릭하고 비밀번호 제거를 클릭하세요. 이렇게 하면 우리 스토어가 이제 온라인에 공개되어 누구나 방문할 수 있고 제품 판매를 시작할 준비가 완료됩니다. Shopify와 Atlas AI Store Builder의 최고의 혜택을 받으려면 영상 설명 상단의 링크를 꼭 확인하세요. 제품을 홍보하고 실제 고객을 스토어로 유입시키기 위한 영상 광고 제작 방법을 배우고 싶다면 제 스냅챗 광고 튜토리얼을 확인해 보세요. 해당 튜토리얼은 아래 고정 댓글과 영상 설명에도 링크되어 있습니다. Shopify 스토어 디자인을 더 깊이 있게 customize하고 싶다면 화면에 바로 연결된 단계별 전체 튜토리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해당 영상을 클릭하시면 드롭쉬핑 스토어를 customize하는 방법을 더 자세히 배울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